서번트 평가 캐스터 스물두 번째 편 윌리엄 셰익스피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셰익 맞습니다. 어, 최대 에이치피 팔천팔십, 최대 에이티케이 오천칠백구십팔로 캐스터답게 쓰레기 같은 에이티케이를 보유하고 있고, command 구성도 아, 버스터 한 장, 아츠 세 장, 퀵 한 장이고, 타수도 어, 초기형 서번트답게 버스터 한 대, 아츠 한 대, 퀵 두 대, 엑스트라 세 대로 어, 비교적 퀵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정말 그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는 어? 캐스터다운 모습, 초기형 서번트다운 모습을 모두 지니고 있는 그런 서번트입니다. 스킬 Enchant A 칠 턴짜리 스킬이고 아군 전체의 버스터 카드 성능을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줍니다. 어, 사실 턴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은 지속턴 일 턴, 일 턴 지속 쓰고 빠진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기보전 B 어, 팔 턴짜리 스킬이고 자신에게 무적상태 일 턴간 부여를 하고 에이치피 회복 오백에서 천오백 회복을 하는데 별 의미 없어요. 구광일좌 C 팔 턴짜리 스킬이고 아군 하나의 엠피를 이십 퍼센트 상승시켜주는데 고정입니다. 그리고 스타 발생률을 일 턴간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늘려줍니다. 스타 발생률이 백 퍼센트 늘어나면 뭐가 되죠? 타수당 무조건 스타 하나 이상을 떨군다. 아츠카드는 한 개, 버스터는 일 점 일일 개, 퀵은 일 점 팔 개 떨구게 되겠죠. 그래서 스발률이 배율이 워낙 좋다 보니까 어, 시작해줄 마, 맛이 납니다. 클래스 스킬로 진지작성 C, 뭐 아무래도 근대이기 때문에 낮아요, 랭크가. 보구 강화를 이번에 받았습니다. 어, 강화캐스트 칠 탄으로 보구 강화를 받아서 배율이 사백에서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가 되었는데, 그리고 스턴 확률도 조금 올랐는데 어, 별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보구 데미지가 쓰레기에 가깝기 때문에 보구를 볼 일도 잘 없지만은 보구 써봐야 한숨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 전혀 의미가 없어요, 보구 강화. 어, 재림재료랑 스작재료는 다음과 같이 먹는데 보시다시피 금태는 안 먹습니다. 하지만 먼지를 좀 많이 먹고, 어, 랜턴, 어, 최근에 랜턴 파밍할 곳이 별로 없었는데 랜턴을 좀 먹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데 조금 부담은 될 거예요. 하지만 시작해줄 맛은 있습니다. 어, 얘는 보통 오더 체인지, 마술 예장에서 오더 체인지로 어, 일 턴 부여하고 빠지거나 아니면 일 턴 버프 주려고 데려오거나 혹은 혹은 버프 주고 무적으로 한 턴 더 버티고 어, 돼지는 용도로 어, 엠피 이십 주고 돼지는 용도로 타겟 집중 예장, 뭐 대표적인 예장으로 마스코트 걸 가져왔지만은 그 외에도 많죠. 보통 그렇게 가져옵니다. 어, 은동태 버스터 서포터시고 멀린 나오기 전까지는 어, 상당히 어, 좋은 입지에 있었지만 멀린이 상위 호환이다 보니까 너무 상위 호환이야. 왜냐면 엠피 이십을 아군 전체 엠피 이십을 채워주고 법번 갖고 있잖아요. 얘는 아군 하나 하나에게 엠피 이십 채우고 법번을 갖고 있어요. 멀린의 하위 호환이다. 은동태 버스터 서포터다. 멀린이 없으면 쓸만하다. 어, 시작 순서는 일 스, 삼 스, 이 스 순이고 시작 추천은 구일구인데 어, 나는 전결이 남아돈다. 어, 나는 은동태 좋아한다. 그러면 십일, 십 찍으셔도 됩니다. 십일, 구도 괜찮고 십일, 십도 괜찮고. 근데 그런 거 아니면 구일구면 충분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보구강으로 받으시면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또 얘기했는데 삼스는 엠피 이십 차지 외에 스타 발생률 상승 배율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되면은 어, 아츠카드 또한 한 대당 별 하나를, 크리스탈 하나를 떨구기 때문에 아주 좋고, 수작 추천대로 구 렙만 올려도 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버스터 카드는 기본, 기본 십 퍼센트 붙어 있어서 백 퍼센트가 되어서 어, 타수당 별 한 개를 반드시 꼬박꼬박 떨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스 시작하는 것도 어, 나름 괜찮은 판단이에요. 하지만 아, 나는 엠피 이십 말고는 관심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어, 일스만 찍어주시고 엠피 주고 빠지는 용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범용성은 어, 그래서 서포터고 메인 서포터가 아니고 어, 한 턴 단, 단발용 서포터라서 범용성이 별로일 것 같지만은 어, 의외로 어, 버스터가 득세하는 지금 요 메타에서는 상당히 쓸만한 점, 멀린이 없을 때 멀린 대용으로 쓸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도록 하고 셰익스피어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